안녕하세요, 텍사스 브라더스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컨텐츠를 제가 준비했습니다. 바로 저희 딸에게 총기 교육을 한번 시켜보려고 합니다. 오늘이 그 첫날입니다. 네, 그럼 저희 딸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름은 은지고요. 열일곱 살 고등학생입니다. 내년에 대학을 진학합니다. 어떤 총으로 교육을 처음에 시킬까 고민을 하다가 아무래도 처음 쏘는 거니까 이렇게 반동이 심하지 않은 총으로 골라서 교육을 시키려고 합니다. 구 밀리미터 권총도 어느 정도 반동이 있기 때문에 반동이 좀 상대적으로 적은 삼백팔십 에이씨피하고 이십이 엘알로 교육을 먼저 한번 시키려고 합니다. 참고로 그 이십이 엘알은 거의 반동이 없다고 봐도 됩니다. 은지가 한번 총을 잡아볼까? 오케이, 잘했어. 총을 잡을 때 한 손으로 세게 잡고 손가락은 떨어지고 그 다음에 다른 한 손으로 이렇게 감싸듯이 꽉 잡아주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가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여기 밑에?
아니.
여기?
음. 아니. <laughs> 다시.
<laughs> I forgot.
좋았어. 제가 오늘 갖고 온 총은 여기 삼백팔십 에이씨피입니다. 삼백팔십 작은 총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십이 엘알 피 삼백이십이고요. 그리고 제가 어, 자주 쓰는 Canik TTI Combat, 이건 구 밀리미터입니다. 예, 이 총도 가지고 왔습니다. 이 포지션에서 시작할 거야. 여기서 탄창을 넣고 총을 조금만 당겨주면 돼.
I, I! 오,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걸 누르면 매거진이 나와.
음.
총알 확인하고 없지?
음. 음.
그러면 이렇게 내려놓으면 돼.
음, 오케이. 이렇게?
음. 넣고
아, 무서워.
그렇게 쏘면 돼? 넣고 이렇게 당겨야지.
어. 아, 맞다. <laughs>
그거 안 당기면 어떻게, 딸. 자, 오케이.
오케이.
당겨. 그렇지.
오, 오케이. 이. 어! 오케이. 어! 오! 오! 어, 됐어. 어.
How does it feel?
Good.
Good?
Yep.
무서웠어?
조금 아팠어, 여기.
조금? 여기 좀 아팠어?
응.
아, 뭐야?
어디 맞췄어?
아빠, I didn't get it at all.
이제 한 발도 안 맞았어. <laughs> 많이 맞췄어 이번에.
오.
See?
오.
One, two, three.
오.
Oh, getting better.
Nice.
Nice. 이십이 엘알을 쏴봤는데요. 뭐 우리 딸이 생각보다 잘하는 것 같으신가요? 예, 그래서 우선은 이십이 엘알은 어, 잠시 놓고 삼백팔십 ACP 한번 쏘게 하겠습니다. 잘 쏠 수 있어? 오케이.
Oh.
오, 아까보다 잘 쏘는데?
음.
음. 아, 우리 딸이 총에 좀 소질이 있는지 잘 쏘네요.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뭐라고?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아니야, 이상한 소리 내지 마. Nice. 어, 소질이 있는데? 우리 딸? 어땠어?
Uh, very powerful.
어머, 차에 맞으면 안 돼!
<laughs> Ah! Oh.
쏠 때마다 자꾸 야! 그러지 마, 제발. <laughs> 왜 자꾸 야!
I'm scared.
그래. 어땠어? 반동.
Harder?
Harder? 무서워?
아니 그냥 아파.
아파?
And it's so big it doesn't fit in my hand. 자꾸. 음. This one's easier.
A lot easier?
Very.
Okay.
너 총 처음 쏘는 애 맞죠?
뭐?
잘 쏘는데?
<laughs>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트랄라 레로.
아, 이렇게 오늘 저희 딸과 그 첫 사격 연습을 좀 해봤습니다. 어땠어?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다음에 또 쏠 수 있겠어요? 다음에 우리 한번 라이플도 한번 쏴보자.
오, yeah.
어, 그래서 어, 우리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했어.
<laughs>